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있거나 장시간 운전하고 나면 어깨도 뻐근하고 종아리도 당기고 손목까지 묵직하다는 느낌. 누가 좀 시원하게 주물러줬으면 싶을 때가 있는데 하지만 매번 마사지샵에 가자니 부담도 되고 그래서 찾게 된 게 바로 이 제품입니다. 집에서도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이야 터치형 저주파 마사지기. 오늘 소개할 제품은 이야 저주파 마사지기인데요. 한 대로 전신을 관리할 수 있는 마사지기로 풀터치 엘시디, 양쪽 채널 독립 조절, 열 가지 모드에 이십 단계 강도까지 갖춘 가성비 높은 제품입니다. 구성품은 본체, 저주파 출력선 두 줄, 마사지 패드 네 장, 보관용 패드판, 충전 케이블로 되어 있고요. 패드는 하이드로겔 재질이고 세척 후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본체는 삼 점 칠오 인치 터치 스크린으로 되어 있어서 스마트폰 조작처럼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독특하더라고요. 좌우 두 채널이 따로 있어서 좌우 각각 모드와 강도를 따로 설정할 수 있고요. 잠금 버튼도 있어서 사용 중 잘못 눌릴 걱정이 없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한데요. 본체의 에이비 채널에 저주파 출력선을 연결한 다음 마사지 패드선에 출력선의 핀을 끝까지 꽂아 연결하고 패드를 원하는 부위에 붙이면 됩니다. 준비가 끝나면 전원을 켜고 모드와 세기를 조정하며 마사지를 시작하면 되는데요. 이엠에스 저주파 방식이라 실제로 근육이 수축되면서 움직이는 게 눈에 보일 정도로 자극을 줍니다. 이게 단순한 진동이 아니라 실제 근육을 움직여주는 방식이라 피로 회복이나 근육 완화에 효과가 있는데요. 특히 뭉친 근육을 수축 이완시켜 근육에 직접 자극하는 방식으로 실제 근육을 움직이는 것과 같은 자극으로 근육의 피로를 풀어주는데 자주 러닝을 즐기며 피로가 쌓인 다리에 사용을 해보니 빠르게 근육을 풀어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모드는 총 열 가지가 있고요. 두드림, 주무름, 혼합 모드 등 부위별로 맞춰서 사용할 수 있는데 각 모드는 최대 이십 단계 강도 조절이 가능해서 민감한 분들도 강한 자극을 원하는 분들도 맞춤 설정으로 마사지를 즐길 수 있더라고요. 패드는 사용 후에 물로 살짝 문질러서 먼지나 이물질을 제거한 뒤 자연 건조하면 접착력이 다시 살아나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는데 하이드로겔 소재라서 피부 자극도 적고 세척해서 여러 번 쓸 수 있어서 유지비 부담도 적습니다. 충전은 유에스비 타입이고요. 한번 완충하면 최대 육백 분까지 사용 가능해서 충전을 자주 안 해도 되니 편리하더라고요. 이야 저주파 마사지기는 터치스크린 조작이 간편하고 좌우 독립 채널로 전신 동시 마사지가 가능하며 모드와 강도 세분화, 세척 가능한 패드와 긴 사용시간까지 기능 대비 가격이 훨씬 합리적인 제품입니다. 마사지가 필요한 부위라면 어디든 팔이나 손목, 어깨, 등, 다리에 매일 원하는 만큼 마사지를 할 수 있는 이야 저주파 마사지기. 갓성비를 넘어서 갓 기능까지 갖춘 저주파 마사지기인데요. 집에서 셀프 케어를 원하시는 분, 운동 후에 빠른 회복이 필요한 분, 장시간 업무나 가사로 뭉친 근육이 고민인 분, 혹은 부모님 효도용으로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매일 누적되는 피로, 이젠 집에서 간편하게 풀어보세요.